알아서 해주세요를 하시면 안 돼요. 잘못하면 스무고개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걸 원하시는지 디자이너도 모르고 고객님도 몰라요. 어, 저 머리 되게 이쁘다. 좀 캡처를 해서 수집을 해놓으세요. 이게 얼굴 가려가지고 머리만 봐주세요. 캐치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손상으로 이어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알고 계셔야지 성공할 수 있어요. 망하지 않고. 안녕하세요. 미용실 꿀팁이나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내용들을 좀 다루고 있는데 드디어 삼 편까지 왔어요. 지금 일 편, 이 편까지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미용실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그런 것도 제가 다 알려드렸는데 이제는 미용실을 골랐다면 미용실 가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좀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 한 네 개에서 한 다섯 가지를 좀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알아서 해주세요 금지입니다. 알아서 해주세요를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사실 이거는 저희한테는 정말 숙제 같은 부분이거든요. 당연히 저희는 항상 숙제를 가지고 고객님 머리를 어떻게 해드릴까 고민을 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고객님이 어떤 스타일을 좀 좋아하시지? 고객님이 원하시는 기장은 어떤 걸까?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조금 고객님이랑 상담을 해야 돼서 잘못하면 스무고개를 할 수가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가는 걸까? 약간 이 상담 내용이 어디로 가는 거지? 고객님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디자이너도 모르고 고객님도 몰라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알아서 해주세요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사진을 좀 보여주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요. 사진 보여주실 때도 정확히 사진을 좀 보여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내가 어떤 머리가 좀 이쁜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하나 팁을 조금 알려드리자면 평소에 조금 좋아했던 연예인이라든지 조금 이런 연예인이랑 분위기가 좀 비슷하다, 뭐 주변에서 좀 얘기를 들었다거나 이런 연예인들 참고를 하시는 것도 되게 좋고요. 내가 인스타를 하거나 유튜브를 하거나 방송을 봤을 때 어, 저 머리 되게 이쁘다 했던 그런 것들을 좀 캡처를 해서 수집을 해놓으세요. 그리고 디자이너한테 어, 요즘에 이런 머리가 되게 이쁜 것 같은데 이런 머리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고 좀 직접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사진 보여주는 거에 있어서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연예인 사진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게 얼굴 가려가지고 얼굴은 좀 아니고 머리만 봐주세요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전체적으로 저희는 분위기만 봐도 고객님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시는지 좀 알기가 쉬워서 그런 사진을 좀 보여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미용실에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예약 시간이 있죠. 예약 시간을 잘 지켜주시면 좋아요. 많은 분들이 또 댓글 달릴 텐데 예약 시간 맞춰서 왔는데 대기 오 분, 십 분, 막 이십 분까지 기다리는 적 되게 많아요 이러신 분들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같은 미용사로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앞에 고객님들이 지각을 하셔가지고 타임이 계속 밀리잖아요. 그러면 부득이하게 예약 시간 지켜서 오신 고객님들이 막 오 분, 십 분 이렇게 기다리시는 경우가 생겨요. 아무래도 저희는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일 대일로 머리를 해드리다 보니까 예약 시간이 조금 달라지거나 늦어지거나 하게 되면 정말 좀 심하게는 한 시간이 꼬입니다. 그래서 예약 시간은 꼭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약 시간을 만약에 안 지켜주시면 고객님이 조금 순위가 뒤처지거든요. 먼저 와주시고 시간에 딱 맞게 들어간 고객님들이 먼저 진행이 돼야지 그 뒤에 또 차질이 안 생겨서 그 순위가 조금씩 밀려요. 그러면 저희는 막 꼼꼼하게 잘 해드리고 싶은데 조금 늦게 오신 고객님들은 대기 시간도 길어지고 상담 시간이나 이런 걸 써드리고 싶은데 막 바쁘게 돌아가는 그런 상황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약 시간 좀 잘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는 상담에 대한 꿀팁인데요. 희망 기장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짧게는 절대 하기 싫은데 짧은 머리를 추천을 받았다. 그러면 사전에 어, 저는 짧은 기장은 좀 부담스러워요. 혹은 긴 머리의 기장감이 저는 좋아요 라든지 그런 식으로 좀 기장을 확실하게 설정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짧은 머리에서 할 수 있는 머리가 다섯 가지가 있으면 또 긴 머리에서 할 수 있는 머리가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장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시면 굉장히 상담이 수월합니다. 기장이 어느 정도 갖춰지면 그 다음부터는 내 머리를 자르냐 남기느냐잖아요. 근데 이 시술 이력을 말씀을 해주시는 게 엄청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그냥 딱 모발을 봤을 때 손상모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전문가다 보니까 판단을 하기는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염색을 몇 달 전에 했다라든지 매직을 몇 달 전에 했다라든지 티가 잘 안 나는 시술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만약에 얘기를 안 해준 경우에는 캐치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손상으로 이어가는 거예요. 손상이 가게 되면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 완벽하게 나오기도 어렵뿐더러 그 시술 과정에 있어서 조금 판단 미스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가 몇 달 전에 커트를 했는지 다운펌을 했는지 뭐 파마는 마지막으로 언제 했는지 그리고 혹은 새치 커버나 염색을 언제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는 좀 앞에 말씀드렸던 거랑 비슷할 수 있는데 정말 싫은 거, 그러니까 내가 이 머리는 정말 하기 싫어요 라는 그런 포인트들을 조금은 찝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파마를 하고 싶기는 한데 뽀글뽀글 같은 그런 히피펌을 싫어요 라든지 아니면 저는 매직을 하고 싶기는 한데 약간 일자로 떨어지는 매직이 싫어요 라든지 이런 포인트들 있죠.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 고객님이 원하시는 정도가 어느 정도겠구나 라는 거를 디자이너가 좀 판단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런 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큽니다. 정말 커요. 주관적인 생각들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이거는 제가 실제로 고객님들 머리 해드리면서 좀 많이 느끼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 처음 뵙는 자리에서 어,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무슨 일 하세요? 여쭤보는 게 좀 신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여쭤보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보수적인 집단에서 좀 근무를 하시는 고객님들은 어, 히피펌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그게 하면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프리한 직종이다 혹은 제가 회사를 다니는데 좀 깔끔한 거를 좀 유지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약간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말씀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너무 많이 얘기했나? <laughs> 네.
근데 이런 것들을 다 알고 계셔야지 진짜 미용실에서 성공할 수 있어요. 머리 망하지 않고. 그리고 이런 게 사실 우리가 사람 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직접적으로 좀 얘기를 해줘야지 좀 소통이 원활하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요즘에는 고객님들이 다 아시겠지만 미용실마다 다르고 디자이너들마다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내가 새로운 미용실을 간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디자이너한테 머리를 맡긴다거나 그럴 때는 좀 필수적으로 이런 것들 좀 챙겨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미용실 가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나 머리 망하지 않는 그런 꿀팁들을 조금 드렸는데, 머리 망하지 않는 방법 검색하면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요. 최신 버전. 알고 계시면 미용실에서 진짜 갈 때 도움 많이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참고를 잘 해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초보자 가이드 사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